서울올림픽 37주년 기념 대상경륜 우수급 3위 정현수 선수, 2위 김태율 선수, 마지막으로 우수급 1위 배수철 선수.
생각지도 않았는데 3위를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대상 통보를 받고 무릎 부상이 있었어서 최대한 시합을 탈 수 있게 범위가 더 커지지 않도록 노력을 했고 그렇게 잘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승부 타점을 재지 않고 바로 선행 정공법으로 승부를 했던 것은 이제 후회 없고 승부 타점을 조금 짧게 잡았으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시원시원한 멋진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그동안 잘 안 풀리다가 최근에 좀 잘 풀렸는데 생각하지 못한 2등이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도로 차를 좀 길게 탄다는 등 지구력 보강을 위해서 조금 노력한 것 같습니다. 뭐 자리가 없는 환경에서 앞에 나가가지고 뭐 게임을 스스로 이렇게 푼 것 같고, 아쉬웠던 부분은 자리가 없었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꾸준히 성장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그냥 좀 얼떨떨합니다. 뭘 더하고 뭘 덜하고 하지는 않고 그냥 평소대로 준비했습니다. 오토바이 유도로 스피드 훈련을 좀 많이 합니다. 26기 정현수 선수가 선행을 잘 가는 선수라 좀 믿고 있었는데 그게 잘 풀려서 공세한 것 같습니다. 좋은 모습으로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